오월 십일 매일 말씀 묵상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읽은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의 말씀이죠. 민수기 십구 장의 말씀. 하나님께서 어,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해서 모세 아론이 이제 제사를 지내는, 특별히 그 더러운 것, 그 뭐 이렇게 죽은 그 시체를 만진다거나 또 부정한 것을 만지는 그 더러움을 정결케 하는 그런 의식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. 더럽다라는 것, 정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봤을 때 더럽다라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더러움을 깨끗이 씻을 수 있는, 하나님께서 보기에 더러운 것을 씻을 수 있는 제사, 그 율법을 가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이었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정결케 하는 그런 의식에 대해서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시편 오십육, 오십칠 편, 시편의 말씀입니다. 시편의 말씀, 특별히 다윗이 어려운 가운데서 그 뭐 사울에게 어려움을, 또 다른 나라에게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, 어려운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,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런 다윗의 시편입니다. 우리들의 어려움, 우리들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야 우리들이 무엇인가를 해결할 수 있고요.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셔야 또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또 이사야서 팔 장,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 팔 장에서 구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자, 왜 구 장 칠 절까지, 왜 팔 장으로 끝나지 않고 구 장 칠 절까지 읽어야 되는가 이렇게 말씀을 받는데, 구 장 칠 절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있죠. 기묘자라 정사라, 이 땅에 예수 아기를 줄 때 그 아기의 이름이 무엇인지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. 메시아 예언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는 그런 말씀이죠. 이사야 팔 장에 관련되어서는 그 아하스 왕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? 다른 나라 아시리아를 의지했죠. 그래서 그 아시리아가 물론 아하스가 원하는 대로 그 자기를 힘들게 하던 이스라엘과 시리아의 군사들을 다 물리칩니다. 하지만 그것으로 멈추지 않고 그 아시리아 왕은 아하스 왕까지 공격을 하는 그런 일을 당하게, 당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 아기를 주겠다라는, 아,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, 예언의 말씀도 그것에 기록이 되었고요. 또 야고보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. 야고보서 이 장의 말씀 무엇입니까? 믿음에 관련되어서 행위에, 가 기록이 되어지는 그 말씀입니다. 그 야고보서 <clears throat> 이 장의 말씀 가운데서 형제들아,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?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. 지금 그러면서 지금 야고보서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믿음입니다. 이 믿음. 믿음이 무엇인가? 그 믿음에 대해서 내가 가진 믿음이 어떠한 것인가를 점검해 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. 그 믿음이 정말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인가? 이 믿음이라면 분명히 능력이 있어야 되는, 뭔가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뭔가가 뭔가가 분명하게 구별이 되어지는 그 믿음의 능력에 관련, 관하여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믿음이 참 믿음이라면은 그 믿음이 무엇을? 이 행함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. 그 믿음이 참 믿음이라면 내가 가진 믿음이 행함이 나타났는데, 믿음이 참 믿음이 아니는 어떤 거짓 믿음, 잘못된 믿음, 거짓 믿음이다. 그랬을 때는 행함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능력이 없는 것이죠. 능력이 없는 잘못된 믿음입니다. 그래서 그 믿음은 어떻게 했습니까? 자기를 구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. 이 믿음을 통해서 정말 내가 가진 이 믿음이, 내가 가진 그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를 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이 믿음은 저는 그 배의 키라고 봅니다. 배의 키. 왜냐? 그 믿음으로 해서 내 삶이 나아가는 것이고, 내 믿음에 의하여서 내가 지금 당하는, 내가 경험하는 것입니다. 그 믿음에 의해서. 내 믿음이 참 믿음이라면 나를 내가 하나님의 백성, 자녀가 되어서 새로움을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 것이고, 더더욱더 그 믿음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점점 더 성화되어지는, 거룩하여지는, 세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세상의 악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선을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. 그것이 믿음이 산 믿음이고 행위가 있는 믿음이고 전자 참 진짜로 참 믿음이 되어지는 것이죠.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거짓된 믿음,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믿음이 하나님의 거룩함과는 상관없이 또 구원과는 상관없이 그냥 자기 확신, 자기 착각 속에 살아가게 한다는 것이죠. 전혀 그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합니다. 자기 어떠한 확실한 그런 의지로서 자기 만족과 자기 안위만 가질 뿐이지, 정말 그 삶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, 하나님의 영광을, 하나님의 거룩함들을 말하지 못하고 드러내지 못하고 그냥 헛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
자, 오늘 하루 정말 내 삶에서 필요한, 내가 어떠한 것을 경험을 하는가? 내가 정말로 정말로 내 믿음이 어떠한 것을 나타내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. 내 믿음이 나의 삶을 더욱더 거룩해 하고 있는가? 나의 삶을 어떻게, 내 삶이 어떻게 인도함을 받고 있는가? 이 믿음을 점검해 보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믿음이 잘못된 믿음이면 의인이 되어지지 못하고 의인으로 살아갈 수 없죠. 오늘 믿음을 점검해 보면서 정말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거룩한 온전한 아름다운 삶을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가? 그러지 못하다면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내게 하나님께 올바른 믿음